여러분, 그레이. 화요일은 학교에 가는 날. 먹구름도 많고 비가 올 것 같은 아침이었어요. 오늘도 수업 열심히 듣고 안 맞는 케이스 쓰는 친구 폰이 웃겨서 한 컷 찍고 친구들이랑 도클랜드에 놀러갔어요. 트램 타고 go go! 아니나 다를까 비가 와서 밥을 먼저 먹으러 갔습니다. 더 커피 클럽이란 곳이었고 맛은 평범했어요. 식사 후 헬로키티를 사러 왔는데요. 예전부터 사고 싶었던 호주 에디션 헬로키티인데 며칠 전 카야라니 채널에 헬렌님이 오신 걸 보고 바로 달려왔어요. 가격이 저렴하진 않지만 기념품으로 사기엔 귀엽고 좋은 것 같아요. 여긴 두 가지 사이즈 인형들이 있고 이쪽엔 키링들이 있었어요. 캥거루와 코알라 귀엽죠? 저는 캥거루 키링 하나랑 조그마한 참들을 샀어요. 구매한 참들 두 개는 함께 와준 친구들에게 선물했습니다. 좋아해줘서 기뻤어요. 비 좀 맞으면서 집에 와서는 저녁으로 떡볶이를 만들었어요. 김말이도 먹고 모쏠 연애 보면서 마무리. 그럼 내일 또 봐요. See ya!